Hello! 안녕 주부들! 오랜만에 또 롱폼인데 내가 카메라를 켰다는 건 또 어디 간다는 거겠지? 이번엔 또 어딜 가냐면 몰디브를 가게 됐어.
엄마 아빠가 이번에 결혼 이십오 주년인데 자기들 거만 표를 예약했다는 거야. 나는 아직 몰디브를 한 번도 안 가봤거든? 그래서 아니 그렇게까지 멀리 가는데 왜 이거를 가족여행으로 안 하고 둘이서만 갈 수 있어? 이러면서 야, 내 비행기표도 예약해줘 이래가지고 비행기표도 일단은 잡아놨거든?
근데 이제 보니까 어쨌든 성인 세 명이면 방 요금이나 이런 것도 그렇고 경비가 되게 많이 들잖아. 대신 경비는 효녀인 지원이가 대기로 했어.
그래가지고 어찌저찌 엄마 아빠 커플 여행에 꼽사리 껴가지고 가게 됐는데
나는 이제 가서 경비 벌어야지. <laughs> 내일 모레 출국할 예정인데 이제 또 우리 알래스카 가기 직전에 했던 것처럼 출국하기 전에 나의 삶 업데이트 이런 거랑 그리고 이제 가서 짤막한 브이로그도 이번에 같이 담아보려고 해. 그리고 이번 영상은 sponsored by 동아제약.
여행과 내 피부의 상관관계의 얘기를 잠깐 하자면
알래스카 갔다 왔을 때 있잖아. 피부 완전 뒤집어졌었잖아. 그래서 내가 막
이번에도 혹시나 진짜 혹시나 물이 바뀌어가지고 또 그렇게 될까봐
이번에 스킨케어랑 여드름 케어 이런 제품들도 좀 꼼꼼히 챙겨갈 예정인데 아직 남아있을 텐데 거뭇거뭇한 거 보여?
가기 전에 레이저 치료를 받아야 하나 피부과를 가야 하나 진짜 고민하고 있었는데
레이저 받으면 햇빛을 보면 안 되니까 그것도 안 되고
어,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스킨케어 종류를 찾아보다가 알게 된 게
이렇게 올라오는 여드름이나 흉터 이런 거는 화장품보다는 약으로 치료해야 된다는 거.
붉은 여드름, 뭐 뾰루지 이런 거에 도움이 되는 애크논 크림이랑 좁쌀 여드름에 도움이 되는 애크린겔,
그리고 이런 여드름 흉터뿐만이 아니라
뭐 수술성 흉터, 켈로이드성 흉터에도 도움이 되는 노스카나겔까지.
계속 나오면서 소개해줄 테니 무튼 자세한 건 우리 준비하고 몰디브 가서 얘기해보자고.
오늘 품목은 노스카나랑 에크 브랜드 말씀드린 거.
원인은 보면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크게는 이제 호르몬, 피지가 과도하게 분비가 돼서 여드름 증상이 발생이 되거나.
이거 남성 호르몬에 의해서 활성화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음. 네네.
남자들한테 더 많이 나나요?
네. 아니요, 사실은 남성보다 여성이 생리주기라든지 이렇게 매달 그런 시즌이 있다 보니까 그런 시즌에 사실 좀 집중돼서 나는 게 있고, 뭐 남성분들은 막 호르몬 때문에 갑자기 많이 난다?
음, 음, 음.
그렇게 막 시즌성으로 있진 않아요. 네.
그냥 우리 몸에 가지고 있는 남성 호르몬에 의해서 발현이 되는 거지 그게 더 많다고 많이 나는 건 아니라는 얘기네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렇게 짤 수 있는 여드름, 그러니까 고름이 생기는 게 아예 안 나거든요.
음.
항상 빨갛게 짤 수가 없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너무 아파요. 이거 왜 그런 거예요?
사실 그 단계에서 균이 들어가서 염증이 계속 발생이 돼서 더 심해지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더 악화되지 않는 거예요. 피부에 대한 그런 면역체계가 그나마 좀 갖춰져 있어서 다음 단 넘어가지 않는 걸로 볼 수 있어요. 그 전에 뭐 세안이라든지 이런 관리를 잘 해주셔서 그 단계로 넘어가지 않는다고 보면 돼요.
혹시 그 노스카나는 어느 단계에서 사용해야 될까요, 혹시? 흉터 생기고 바로? 아닌가?
약간 애매한데 아물고 난 뒤 하면 돼요.
짜고 딱지 붙고 딱지 떨어지고 나면 쓰면 되는 거예요.
네네 네, 네, 맞아요.
이거 그래도 한 몇 달 됐는데 괜찮아요?
네. 혹은 지금 딱 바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진짜 피부과 가서 그거 바를라 그랬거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 무서워가지고.
피부과 가려면 또 자극 있을 수 있고 하니까 노스카나겔을 먼저 사용을 하시면 금방 괜찮아지실 거예요.
한번 써볼게요.
근데 블러셔를 이렇게 코 위에 지나가게 이렇게 W 느낌으로 하고 싶긴 하거든요.
광택이면 뭐. 응. 지나가?
네.
잘 지나가야 되는데.
저도 여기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래요? 음, 원래 어디?
저 원래 계속 외국 있다 왔어요.
그죠. 아니, 외국, 아니, 외국.
왜 그조예요?
다행이다, 야, 그래도.
예쁘지 않아요?
아니, 너무 예뻐.
힘드시죠?
아니, 나 아니, 많이 힘든데.
아니요, 괜찮, 딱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딱 좋은 것 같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아니에요. 혼을 불태우시네요.
이제 일하러 갑시다. 오늘 드디어 출국하는 날. 싱가포르 갔다가 거기서 일 박하고 이제 몰디브 말레로 날아가요. 직항이 없어. 아, 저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어요. 무튼 비행기 잘 탔고 이번에도 먹방 한번 찍어볼 예정. 지원이의 먹방 타임. 이것은 새우 샐러드. 조금만 더 상큼했으면 제 스타일이었을 것 같아요. 메인 요리. 무슨 이탈리아 닭고기 요리? 그래요. 약간 버섯 느낌? 맛있는데? 이번 비행에는 제가 뭐 들고 왔는지 막간 What's in my bag. 저번에도 보셨죠? 촉촉해지는 가슴 마스크. 아, 진짜 딱 제일 마음에 들어요. 벌써 거의 다 먹었는데. 좁쌀 여드름에 효과 있는 애크린겔.
여드름, 화농성 여드름 이런 거 났을 때 사용 가능한 애크논크림, 여드름 흉터 치료제 노스카나 겔까지. 엄마한테 이거 마스크 좀 주고 올게요. 싱가폴 첫날이자 마지막 날.
잠깐 환승하고 가는 거라 가지고 이따가 저녁에 바로 비행기 타러 다시 가야 돼. 이거 다 플라스틱이지?
휴지라도 앞에 가릴래? 이렇게.
나무 젓가락 있으면 좋겠어, 계속.
아, 손수건 있잖아. 손수건 줘라.
간돼 있어서 좋다. 이제 드디어 싱가포르에서 몰디브로 가는 마지막 비행기. 너무 불편해가지고 아까 산 I love Singapore 티셔츠로 갈아입었어요. 타이 항공 타다가 싱가포르 항공은 처음이었거든. 근데 미쳤어. 칵테일 종류 보여요? 이 페이지까지 했어.
가면 몰디브에 가다.
I love Singapore. 일단 시작은 진토닉. 여러분 저랑 같이 여행 다니면서 비즈니스 좌석 투어해요. 어느 항공사 어느 노선이 제일 좋은지 한번 알아보자고. 에피타이저는 이런 게살 샐러드. 맛있다. 약간 매콤한데? 맛있다. 얘는 좀 달달하고 게살은 매콤해서 매콤하고 달달하고 조합 짱이다. 메인 디시. 이거 맞나? 엄마 아빠는 랍스터 했다고 하는데 저는 뭔가 버거가 더 맛있을 것 같아서. 맛있다. 제가 좋아하는 빵이에요. 약간 달달한 빵? 어, 우와.
밑에 장화 신고 있는 거 보이지?
장화 신고 있어? That's crazy. 저희가 묵을 리조트. Damn, so pretty. 저희 말고 다 커플이거든요. <laughs> 나만 엄마 아빠랑 왔어. 여기 저희 리조트 방. 뭔가 되게 옛날 그런 느낌 나지 않아요? 일본 호텔? 바다 진짜 예뻐. Damn. It's so quiet here now. <laughs> 여기 그물 같은 거 있고 여기에 이불 놓고 이렇게 해서 사진 찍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이거 보고 너무 예쁘더라고. 그리고 저 이거 싱가포르에서 샀어요. 이쁘지?
약간 포카리 스웨트 블루 느낌? Good morning. 오늘은 두 번째 날. 아침 일곱 시인데 벌써 일어나 버렸어요.
한국 시간으로는 지금 한 열한 시?
미쳤죠. 화장실 딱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게 이거야. 자, 일단 스킨케어부터 먼저 해줍시다. 셀퓨전씨 포스트 알파 쿨링 패드. 더울 것 같아가지고 쿨링 패드로 가져왔어.
이거 완전 팩트하기 좋은 얼굴에 착 붙은. 너무 좋다. 엄청 야들야들 부들부들.
아, 여기 진짜 해가 장난이 아니에요.
하루 이틀 있었던 사람들 보니까 다 하얘 피부가.
자, 일단은 스킨케어 이렇게 막 하기 전에 계속 얘기했던 애크린겔, 애크논크림, 노스카나 크림 언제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여드름 같은 것도 생기는 순서가 있잖아. 피부층에 각질이 쌓이고 막히면 오돌토돌한 좁쌀 여드름이 되는 거고, 그런 각질 때문에 안에서 나오는 피지들이 막혀가지고 볼록 올라오면 뾰루지, 붉은 뾰루지들. 근데 거기에 여드름균이 들어가 버렸어. 그래서 막 아파, 뭐 농도 생겨. 그러면 그게 우리가 아는 여드름이 되는 거예요. 그걸 이제 짜거나 놔둬가지고 뭐 딱지 생기고 떨어져서 생긴 흉터가 남았을 때는 여드름이 아니라 여드름 흉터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그렇게 단계별로 쓸 수 있는 제품이 다 다른데, 우선 피부층에 각질이 쌓여가지고 오돌토돌한 좁쌀 여드름이 생겼을 때 쓸 수 있는 거는 요거 애크린겔. 여기 각질 제거를 도와주는, 그러니까 그 죽은 피부들을 없애주는 살리실산이라는 성분이 이십 밀리그램, 이 퍼센트 정도나 들어가 있는데, 이제 여드름 균들, P. acne라고 하죠. 요게 그 균 증식을 억제할 뿐만이 아니라 각질 제거, 항염작용까지도 가능한 살리실산이 들어있는 제품이어서,
좁쌀 여드름이 났을 때 써줄 수 있는 제품. 열어보면 이렇게 튜브형에 부분에 이렇게 뾰족하게 돼 있어요.
자, 이제 요거 사용 방법은 아침, 저녁마다 일 회씩 세안 후에 바로 발라주시면 되는데, 조금 자극이 갈 것 같다 한다면 우선 처음에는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발라보다가 괜찮으면 하루에 두 번 바르는 방향으로 바꿔볼 수 있다. 이제 다음으로는 여드름균이 들어와 버렸어. 그래서 피부에 붉게 막 뾰루지들이 올라온다거나 올라올 것 같을 때 쓰는 제품 애크논 크림인데요. 얘의 주성분은 이부프로펜 피코놀 삼십 밀리그램, 소염 진통제죠. 염증 반응 차단하고 억제시켜주는 그런 성분. 그리고 이소프로필 메틸페놀 십 밀리그램, 염증이 악화되는 걸 막아주는 성분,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복합 성분으로 항염, 향균작용 두 개 다 하는 제품인데, 우리가 아는 붉은 여드름 아니면 뾰루지 이런 데 위에 올려주면 되는 제품인 거지. 이 친구도 이렇게 튜브형의 좁은 입구 이렇게 생겼는데,
제품이 확 나오는 게 아니라 소량씩 원하는 부위에만 짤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죠.
흰색 크림 같은 제형인데 이렇게 도톰하게 올려도 흘러내리지 않아. 그래서 뾰루지나 뭐 스팟 이런 데 좀 도톰하게 올려놓기 편할 것 같아요. 얘의 사용 방법은 기초를 하고 하루에 수회, 좁쌀 여드름이랑 붉은 여드름 이렇게 한 번에 막 동시에 올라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때는 이 두 제품을 같이 써줄 수 있다고 하는데, 바르는 순서는 기초 세안 후에 애크린겔 먼저 발라주고 그 후에 스킨케어를 하고 난 다음에 애크논 크림 발라주는 순서로 그렇게 사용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흉터 치료제라서 여드름들이 다 사라지고 흉터가 남았을 때 그때 사용해주는 제품.
노스카나겔. 그리고 주의할 점은 아직 여드름인 상태에서 바르면 안 돼요.
여드름균들이 다 죽고 나서 우리가 아는 흉터 단계 됐을 때 사용해주는 제품이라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여드름 흉터 외에도 뭐 수술 흉터, 켈로이드 흉터 이런 데도 쓸 수 있는 흉터 치료제. 아무튼 그래서 이 노스카나겔은 세 가지 복합 성분으로 흉터를 치료하는 의약품이다. 근데 이게 또 리뉴얼된 제품이에요.
이전에 노스카나 겔이랑 뭐가 달라졌냐?
저는 피인간으로서 끝에서부터 밀어 쓰는 걸 잘 못해요. 되는 대로 막 짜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노스카나 겔이 진짜 다행히 튜브형으로 리뉴얼이 됐어요.
이렇게 산뜻할 수가 없어. 얘도 이제 입구 열어보면 이런 좁은 입구 형태로 돼 있고, 다 노스카나겔 사용 방법은 일단 얘도 기초부터 해주세요. 기초 스킨케어 해주시고 노스카나겔을 사용해주시면 돼요. 하루에 두세 번씩 또 수시로 바를 수 있는 제품이래요. 그리고 메이크업 위에도 덧바를 수 있다. 아, 그리고 노스카나겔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바르는 시기. 노스카나 타임이라고 있더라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드름이 다 아물고 흉터가 진 그 시기에 무조건 써줘야 해요. 다들 아시겠지만 여드름 흉터가 막 하루 이틀 안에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꾸준하게 계속 신경을 써줘야 되는데 그럴 때 이 노스카나겔 같이 사용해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한 이, 삼 주 정도 사용을 권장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여드름 때문에 고민이 많다, 뭐 좁쌀 여드름이든 화농성 여드름이든 아니면 여드름 가라앉았는데 흉터 때문에 고민이 있다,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애크린겔, 애크논크림, 노스카나겔, 얘네들은 의약품이라서 약국에서 구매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기. 아, 진짜 덥다. 화장실에도 에어컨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음, 선쿠션으로 한 번만 더 밀착시켜줄게요.
뭘 입었어?
집이랑 어.
진짜? 그래도 맛있다. 맛있어. 아니. 근데 진짜 동양이 없다.
한, 한, 한두 번 오면.
Thank you.
Welcome.
어, 다리가 안 닿아. 어, 키가 엄청해.
유역 안 돼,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